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이 있는 처녀에게 드리려고 중미함이로라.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고라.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러지 아니하니 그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그렇지 않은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자가 되었으니 아시아 지방에서 나의 이 사람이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온 그 일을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게 하는 그 기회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어, 말씀을 고린도후서 말씀을 읽어가다가 보면 사도와 성도 간의 관계가 깨어져 있다 하는 걸 이렇게 보게 되죠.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사도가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는데 중간에 이 거짓 사도들의 무리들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에 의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사도를 믿지 못하고 사도의 모든 가르침조차도 믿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게 사도의 고민인 거예요. 어떻게 해야 신뢰관계가 깨졌는가, 이걸 회복할 수 있겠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변론을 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이 말씀은 누가 참 사도인가 하는 것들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요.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참 지도자가 무엇인가, 참 신앙인이란 어떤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신뢰가 깨어졌기 때문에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거짓 가르침에 쉬 흔들리며 성도들이 무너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너희가 잘 용납하는도다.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받게 하는데 너희가 참 잘 용납하는도다. 사도의 목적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는 남편 되신 그리스도에게 신부된 교회를 잘 중매해서 아름다운 결혼 관계를 맺게 해주는 것, 이게 사도의 역할이다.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는 모든 일에 그렇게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참 옳은 관계를 맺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힘을 쓴 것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거짓 무리들이 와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율법주의에 대한 이야기지요. 이들은 자신을 자꾸 과시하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또 그들은 지극히 큰 사도들이라고 자기를 그렇게 과시하는 거예요. 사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무리에 사실은 속해 있지 않았잖아요. 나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그런 귀한 사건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뭐 글은 어쩔지 모르지만 그는 작은 사도다 이렇게 취급을 하고, 그들에게 위임장을 받은 사람들인 자신들은 큰 사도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전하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율법에 근거해서 율법주의 할례를 행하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왜곡된 가르침들을 그들이 전하고 있는데, 사도와의 관계가 끊어지니까, 신뢰가 깨져 있으니까 그 사도가 전했던 복음을 믿지 못하고 그냥 덥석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가더라는 거죠. 신뢰가 깨진 관계에서 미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사도의 선한 의도가 왜곡되고 있는 거예요. 사도는 값없이 복음을 전합니다. 고린도 교회 지역에서는 어 뭐 사례비 이런 전혀 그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는 이미 마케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에게 도움을 받았고, 또 장막 일을 하잖아요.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함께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해서 그것을 비용을 충당하고 이렇게 하고, 가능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의 도움도 받지 않으려고 해요. 왜? 그래야만 복음의 순수성이 어, 드러날 것이고, 어떻게 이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복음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다라는. 그런데 <clears throat> 신뢰관계가 깨지니까 처음에는 그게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는데 <clears throat> 이 거짓 사도 무리들이 와서 얘기하는 거죠. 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복음에 대해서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가 안 받는 것이지, 못 받는 것이지, 우리는 큰 사도기 때문에 우리의 가르침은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받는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의 선한 의도가 왜곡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가 그것이 안타까워서 나는 그저 한 가지, 그리스도와 너희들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함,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과의 교제 속에서 그분의 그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전한 것뿐인데 이렇게 왜곡되는 것이 난 너무 안타깝다. 그리고 그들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사단의 무리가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얻는 교훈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 진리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목사만이 아니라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가르침이 있을 때 과연 그러한가, 과연 그러한가 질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저 말이 옳은가? 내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과 왜 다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이 말씀 가운데 견고히 서 있어야 되는 거죠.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한국 사회는 그 자칭 예수만 이백 명이 넘고요, 하나님이라는 사람들도 수도 없이 많고 그렇다 그러잖아요. 근데 정신없이 빠져들어요. 요즘 뭐 신천지니 하나님의 교회니 이런 애들, 멀쩡한 사람들이 왜 저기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지 않으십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서 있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미혹될 수 있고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광명한 천사다, 이런 얘기가 자기가 선하다라고 드러내는 어떤 그런 모습일 수도 있지만 또한 그 가르침이 아주 이 사람들은 달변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설득력 있는 그런 말들 때문에 혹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도, 우리 목사님이 말은 좀 부족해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나 그 삶 자체가 또 그 가르침 자체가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 아니느냐를 우리가 늘 살펴보는 것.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는 성도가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또 두 번째는요, 말씀을 가르친 자는 행동의 목적을 잘 살펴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지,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지 아니면 자신의 추종자가 되게 하는지, 우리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기준은 하나입니다. 그 말에 나, 내가 많이 나오는 사람은 일단 의심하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서 아무리 유명한 목사라 할지라도 어떤 능력이 막 굉장한 능력들이 나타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입술의 말에 나, 나는 말이요, 내가, 내가 이런 게 많이 나온다 그러면 한 번 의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마지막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잖아요. 세 가지 시험을 받는데 세 가지, 세 가지지만 사실 한 가지 시험인 거예요. 뭐냐면 사탄이 끊임없이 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를 위하여 돌로 떡을 만들어라. 사단은 계속 그러는 거예요. 네가 나에게 절을 하면 너에게 세상 만국을 줄 것이다. 그것도 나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려와라. 근데 멀쩡히 살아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너에게 집중할 것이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딱 한마디로 거절하잖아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는 따를 것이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 이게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제가 요즘 이 공부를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어, 사람을 이렇게 영적 수준을 이렇게 아홉 단계로 이렇게 쭉 나눠놨어요. 위에 세 개, 중간에 세 개, 맨 마지막에 세 개, 마지막에 세 개. 아픈 사람들이에요. 아픈 사람들의 특징은 다 나 중심이에요. 나 중심. 그러니까 나 중심에서 서서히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이제 아홉 단계로 나눈 거예요. 근데 밑에 여덟 번째 단계와 위에 두 번째 단계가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사 수준에서 삼 수준에 넘어가면은 하나님과 이렇게 성이 우리가 볼 때 아, 정말 존경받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띠는 사람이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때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 팔 수준으로 확 떨어지네요. 팔 수준은 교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막 나타날 때 그때 하나님 주신 최후의 시험이 그건 거예요. 나인가 하나님인가. 그러니까 우리는 늘 우리의 말을 잘 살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나를 많이 내세우는가 하나님을 내세우는가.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지도자들도 잘 보시는 거예요. 나를 드러낸다 그러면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훌륭한 거죠. 어느 큰 교회 목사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목사님이 있었거든요. 텔레비전 설교 이렇게 볼 때마다 그분은 맨날 하나님 얘기만 하는데 어느 순간인가부터 이분이 아마 총회장도 하고 막 그러시더니 얘기가 주어가 달라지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나, 나, 나. 야, 저렇게 변할 수 있구나. 너무나 훌륭하신 분인데 한순간에 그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거. 인간은 굉장히 위험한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나를 돌아보고 나의 주어가 어디에 있는지를 살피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아닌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끊임없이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는 지도자의 평생의 삶이 우리가 신뢰하던 그런 삶이라 그런다면, 연약함은 있겠지만 아, 믿어주고 기다려. 어, 우리 지난 주일날 읽은 말씀이잖아요. 에베소서 말씀처럼 사실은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도자에게도 적용되는 거예요. 어, 오래 참음으로, 온유함으로, 또 사랑으로 용납하고, 이게 상호관계가 그렇게 이루어질 때 교회가 신뢰가 돈독한 관계가 되고 아름답게 성숙하게 하는 거지, 서로 믿지 못하면 문제가 많은 거죠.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나누다가 보면 제가 싫어하는 어, 얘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꾸 와서 장로님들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막 그 흉보고 그러는 목사님들 보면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지 말어. 내가 욕하면 그분들도 우리를 욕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분들을 칭찬을 해야 그분들 나를 칭찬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섬기라 그랬는데 뭐 그런 얘기하면은 막 알아 그러면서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참 조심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박장호 목사님 그러셨다며요. 골목길 지나가다가도 만나면 구십 도로 인사하셨다며요. 저는 그 얘기 들을 때가 참 좋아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저도 배꼽 인사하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적용, 서로 배꼽 인사합시다. 아니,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를 용납하고 그렇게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준다 그러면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러면 정말 아, 우리 목사님은 우리 목사님이 파수로 매주신다 그런 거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물론 이것이 미혹당한 상태에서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니죠. 깨어있음으로 늘 우리가 서로를 용납하고 오래 참으로 바라볼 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아닌 주님만이 드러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탄은 언제든지 자신을 드러내고 그러면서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것인 양 그렇게 드러낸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아닌 주님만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고 서로를 신뢰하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화평하고, 오늘도 주님 때문에 당당하고, 오늘도 주님 때문에 용기를 얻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사 비구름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겸손히 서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